안녕하세요 여러분. 여러분, 건강을 위해서 챙겨 먹는 음식들 참 많으시죠? 그런데 혹시 이렇게 드시는 음식들 매일 먹어도 괜찮을까요? 몸에 좋다고 알려진 건강식품도 사실은 매일 과하게 먹으면 오히려 독이 될 수 있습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건강을 위해 챙겨 먹는 대표적인 건강식품 중 매일 먹으면 몸에 부담이 될 수 있는 5가지 음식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꼭 끝까지 들어보시고 내 식습관에 맞게 조절하는 데 도움이 되시길 바랍니다. 첫 번째는 바로 견과류, 특히 아몬드나 캐슈넛 같은 종류입니다. 견과류는 두뇌 건강, 심장 건강, 노화 방지에 좋은 대표적인 건강 간식으로 알려져 있죠. 하지만 문제는 열량과 지방입니다. 아몬드 100g이면 600칼로리에 달합니다. 매일 한 줌 이상, 그것도 두 줌, 세 줌씩 드시면 체중이 금방 늘어날 수밖에 없습니다. 특히 중장년층 이후에는 지방을 소화하고 분해하는 능력이 떨어지기 때문에 복부 팽만감, 소화불량, 심하면 설사까지 생길 수 있습니다. 게다가 고지혈증이나 지방간이 있으신 분들은 견과류의 지방이 오히려 혈관 건강에 부담을 줄 수 있죠. 따라서 견과류는 하루 20g에서 25g 정도 작은 한 줌 이내로, 그리고 매일보다는 주 3에서 4회 정도로 제한하는 게 가장 이상적입니다. 두 번째는 김, 특히 조미김입니다. 김 자체는 칼로리도 낮고 미네랄과 식이섬유가 풍부한 좋은 식품이에요. 그런데 시중에 판매되는 조미김은 대부분 기름과 소금이 많이 들어갑니다. 한 봉지만 먹어도 나트륨이 300mg 이상 들어있습니다. 이걸 매일 먹으면 당연히 고혈압, 신장 질환의 위험이 커집니다. 또 김에는 요오드 성분이 많이 들어있는데 갑상선 질환이 있는 분들은 과잉 섭취 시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김을 드실 때는 매일보다는 주 2에서 3회 정도 가능하다면 소금과 기름이 들어가지 않은 구운 김을 드시는 것이 훨씬 안전합니다. 세 번째는 식초 음료, 사과식초나 흑초 같은 제품들입니다. 혈당 안정이나 다이어트, 소화에 좋다고 해서 많은 분들이 특히 공복에 드시는데요. 하지만 이게 오히려 위장에 큰 자극이 될 수 있습니다. 식초의 산도는 위산과 거의 비슷합니다. 따라서 공복에 마시면 위벽이 자극을 받아 위염이 생기거나 위산 과다 분비로 속쓰림, 복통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역류성 식도염이나 위염이 있으신 분들, 그리고 장이 예민한 분들은 매일 식초 음료를 마시면 건강을 해치는 꼴이 됩니다. 또 식초를 원액으로 마시는 경우는 치아 부식까지 유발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식초 음료는 공복이 아니라 식후에 반드시 물에 희석해서 마셔야 하고 매일보다는 주 2에서 3회 정도로 제한하는 것이 좋습니다. 네 번째는 된장국입니다. 된장은 대표적인 발효식품으로 장 건강과 면역력 강화에 도움이 되는 음식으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나트륨 함량입니다. 된장 한 큰술에는 나트륨이 800mg 이상 들어있습니다. 국으로 끓이면 염분이 국물에 다 녹아나오기 때문에 한 그릇만 마셔도 하루 권장량을 훌쩍 넘기기 쉽습니다. 특히 습관적으로 국물을 끝까지 다 드시는 분들, 고혈압이나 신장 질환을 가지고 계신 분들은 주의하셔야 합니다. 또 된장 같은 발효식품은 요산 수치를 올릴 수 있어서 통풍 환자에게도 좋지 않습니다. 따라서 된장국은 매일이 아니라 주 2에서 3회 국물을 많이 마시기보다는 건더기 위주로 소량의 된장으로 조리해 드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다섯 번째는 들기름입니다. 들기름은 오메가3 지방산이 풍부해 혈관 건강에 좋은 기름으로 알려져 있죠. 하지만 들기름은 산화되기 굉장히 쉽습니다. 열이나 빛, 공기에 노출되면 금방 산패가 진행돼 독성 물질이 생깁니다. 산패된 기름은 간과 신장에 부담을 주고 두통이나 소화불량을 유발할 수도 있습니다. 특히 매일 들기름을 사용하는 분들 또는 보관 상태를 잘 지키지 않고 상온에 두는 분들은 위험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들기름은 매일 쓰기보다는 주 2에서 3회 반드시 냉장 보관을 해서 신선하게 사용하시고 조리 마지막 단계에서 소량만 넣는 게 가장 안전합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매일 먹으면 오히려 건강을 해칠 수 있는 5가지 음식에 대해 살펴봤습니다. 다시 정리해드리면 첫째 견과류, 둘째 김, 셋째 식초 음료, 넷째 된장국, 다섯째 들기름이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음식 자체가 나쁘다는 게 아닙니다. 오히려 적절히 먹으면 모두 우리 몸에 이로운 음식들입니다. 문제는 바로 빈도와 양이에요. 아무리 좋은 음식도 매일 반복해서 과하게 먹으면 건강에 해가 될 수 있다는 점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결국 건강을 지키는 방법은 단순합니다. 한 가지 음식에 집착하지 않고 다양하게 균형 있게 먹는 것, 그리고 내 몸 상태와 질환 유무에 맞게 조절하는 것. 이것이 바로 장수로 가는 가장 확실한 길입니다. 여러분의 작은 식습관 변화가 10년, 20년 뒤에 건강을 결정짓습니다. 오늘 이야기 들으시면서 내 식단에 혹시 과하게 반복되는 음식은 없는지 한번 점검해 보시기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늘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